네, 반갑습니다. 1월 6일 금요일 마감 시장입니다. 시장이 화끈하게 올랐네요. 네, 종합주가지수가 장중에 2300 넘어가기도 했었죠. 자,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좀 밀리면서 1%대 상승 마감, 코스닥도 1.3% 상승 마감 됐습니다. <laughs> 분위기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. 마지막에 살짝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그 부분 다시 커버가 되면서 어느 정도 되돌림으로 회복하면서 마무리돼서 다행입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에 중요한 공신들은 바로 기관과 외국인의 쌍끌이 매수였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장중에는 계속적으로 이제 금융투자 쪽 매수도 들어왔었는데 장 후반에 막판에 이제 금융투자는 빠져나갔고요. 외국인과 연기금은 일단 매수로 유지가 됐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크게 오늘 시장을 지탱한 부분이었고요. 전체적으로 상승세 <clears throat> 보여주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뭐 흐름에서는 뭐 특별히 나쁠 거 없습니다. 그리고 오늘 계좌 상황도 뭐 기본적으로 2% 정도는 네, 주가 상승률 보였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계좌 수익률도 상당히 좋았을 것 같고요. 또 대형주 쪽 매수세가 쏠리기 때문에 시장도 굉장히 탄탄하게 반등을 좀 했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차트 보면서 이야기하도록 하죠. 자, 오늘 종합주가지수 상황 보시면 일단 양봉 크게 나왔죠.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저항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<clears throat> 즉 2300을 넘어가면서 물량이 조금 툭 튀어나오는 부분도 그렇고요. 이걸 또 뚫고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2300에서 2350포인트 정도까지는 일단 저항대에 대한 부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담감들을 일단 가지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압박감이 좀 심해질 수 있는 상황이 좀 되는 거고, 또 공교롭게 다음 주에는 만기일이 있습니다. 그리고 CPI 지표의 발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놓고 본다라면은 이제 오늘 뭐 실업률 지표 발표되고 나서 미국장이 좋게 만들어지면 주 초반에 조금 좋은 흐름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만 압박감이 조금 들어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요. 오늘 분봉 상황 보시면은 장중 시황에서는 네, 주가가 상승하는 포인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오후 늦지막히 매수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<clears throat> 오후에도 그렇게 대단한 매수 포인트는 안 나왔어요. 갑자기 훅 떨어졌다가 탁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지지라인 때는 이 정도 2280포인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만 네, 반등이 치고 나가는 시점에서 제대로 된 매수 포인트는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매수하지 않고 그냥 홀딩만 하셔도 괜찮은 날이기 때문에 유지만 잘 하셨으면 되는 거고요. 아침도 너무 빠르게 움직였고 오후도 너무 빠르게 움직였기 때문에 매수를 노리고 있는 분들은 조금 네, 오늘 매매하기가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 위에 따라가면서 매수했다가는 또 확 물려버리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그런 시점이 아니었을까 생각되는데 오늘은 뭐 그냥 놔두셔도 되고요. 뭐 물렸다 하더라도 괜찮습니다. 또 올라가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네, 느긋하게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상황이 일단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분위기는 뭐 우상향 패턴 이어가고 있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네요.
코스닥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입니다. 일단 빠르게 움직이다가 강하게 치고 올라가면서 네, 진행이 됐다가요. 마지막에 뚝 떨어지고 다시 반등하는 모습들 뭐 나쁘지 않죠? 네, 이런 상황이라면은 뭐 추가 상승이 나왔을 경우에 <clears throat> 또다시 한번 갭상승 일어날 수 있는 모습일 수도 있겠습니다. 근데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저항대가 가까워지고 있어요. 물론 유격은 조금 있어요. 뭐 1, 2% 정도 올라가야지만이 저항에 제대로 진입하는 모습이라서 아직은 네, 여유가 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, 저항에 가까워지는 모습들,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저항에 가까워진다. 이걸 확 넘어가 버리면 괜찮은데 넘어가지 못하고 압박을 받는다. 그러면은 조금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수급 동향 볼게요. 오늘 수급 보시면 마지막에 금융투자가 팔아먹은 것을 외국인이 다 받아먹습니다. 그래서 다 내놔, 내가 갖고 갈 거야, 이런 모습이겠죠. 2300포인트 아래쪽이었기 때문에 대형주들에 대한 저평가, 뭐 저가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들이 좀 있었을 거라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그 부분들을 외국인들이 쭉 끌고 갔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3천억까지 매수세를 확장해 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금융투자가 뭐 순매수 유지하다가 마이너스 200억으로 다시 뚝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만 오늘 연기금, 투신, 보험 전부 다 매수세가 들어와줬기 때문에 기관은 2,400억 순매수, 외국인은 3천억 순매수, 그래서 개인들만 5,600억에 달하는 물량을 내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상태면은 대형주 쪽의 움직임들이 상당히 좋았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오늘 보시면 뭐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이런 쪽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좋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걱정거리가 또 확 사라지는 듯한 느낌이죠. 뭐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요. 그죠? 월요일날, 화요일날까지만 하더라도 큰일 났다 이런 생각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2, 3일 만에 시장 상황이 또 바뀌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이게 시장이 아니겠습니까? 그죠? 네, 그런 모습이었고요. 자, 오늘 시총 상위 종목도 굉장히 좋았잖아요. 삼성전자, 하이닉스, LG에너지솔루션도 오늘은 반등하면서 분위기 좋게 나와줬고요. 밀린 것은 네이버하고 카카오밖에 없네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다 올랐고 KB금융이 5%대로 결국엔 상승 마감이 됐습니다. 추가 상승이 나올지 아니면 약간의 주춤거리는 모습이 나올지는 아직은 알 수 없겠습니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일단 분위기 좋은 편입니다. 포스코홀딩스 분위기 나쁘지 않죠. 이게 잘 눌러서 움직이는 모습이라서 움직임이 아주 좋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나머지 은행주들도 마찬가지였고요. 자동차 부품주 현대모비스도 오늘은 좋은 흐름 보였습니다. 특별히 밀린 게 없기 때문에 부담감이 별로 없는 날이었다 보시면 되겠고요. 올라갈 때는 또 강하게 올라가잖아요. 오늘 뭐 삼성화재도 잘 올라갔고, 그 다음에 삼성 화재에 이어서 그 현대해상 이런 종목도 오늘 상승률 잘 나왔죠. 그러니까 보험주들, 금융주들 뭐 이런 쪽 섹터들 다 괜찮고 오늘 건설주도 움직임도 나쁘지 않았죠. 좋았어요. 그래서 다 올라가는 모습들이라서 뭐 분위기는 괜찮았으면 다만 이제 reopening 쪽은 그동안 많이 올라간 종목들 위주로는 조금씩 떨어진 모습이 좀 있었어요. 뭐 그런 정도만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죠. Reopening 쪽에서는 엔터주들이 가장 큰 변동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자, 코스닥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.
에코프로비엠도 오늘 반등했고요. LNF도 반등했습니다만 아직 시원찮지만 일단 플러스 났던 게 중요하겠죠. 그리고 무엇보다 HLB가 무지하게 올랐습니다. 11% 올랐죠. 근데 이거는 지난번에도 뭐 한번 이야기해드린 적이 있었겠습니다만 많이 올라가는 것과 많이 내려가는 것 이런 것들은 뭔가 거기에 따른 근거나 어떤 포지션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. 연속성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추가 상승이 나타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뭐 기술적 반등 정도로만 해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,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엔터주들이 대체적으로 조금 <clears throat> 약세가 좀 보였고요. 그 다음에 게임주들 움직임들 그래서 썩 좋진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딱 그런 정도예요. 뭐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닌 그런 형태의 모습이고요. 뭐 특이사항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이제 코스닥 쪽에서도 분위기는 좋은 편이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승 흐름을 잘 유지해줬다 이렇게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개별주들 움직임 한번 보죠. 상승률 상위에 있는 종목들 보시면 카이노스메드라는 종목이 오늘 상한가, 코맥스 상한가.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저냥 움직였었던 종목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이제 10% 이상 넘어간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졌고요. 그 다음에 10%에 근접하는 뭐 8%대 이상, 7%대 이상 종목들은 훨씬 더 상황이 많은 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전체적으로 상승 포인트 보시면 3.49까지 올라왔어요. 아침에는 2%대였죠. 근데 지금은 3%대, 즉 상승적으로 더 많이 기울기가 기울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하락률 같은 경우는요. <clears throat> 유네코, 그 다음에 이거 ETF들 쭉 나와 있고요. 뭐 유전 같은 경우도 더 빠졌죠. 이건 더 빠질 거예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건설주들, 네, 움직임들 좀 안 좋게 나왔던 거 그런 정도입니다. 그래서 뭐 특별하게 뭐 문제시 된다, 나쁘다라고 판단하기 좀 어렵겠습니다만, 일단은 종목들이 관여하는 그런 하락에 대한 포인트들은 많지 않았고, 대체적으로 ETF, 그 다음에 특정한 어떤 집단군, 테마군, 재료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 그런 정도를 제외하면은 거의 내려간 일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신세계가 1.5% 정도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좀 됐는데 뭐 특이하진 않죠. 1% 떨어졌다고 해서 뭐 시장이 무너지거나 그러지도 않고 추세가 바뀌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 변동성은 그냥 무시해도 괜찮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관 쪽은 하이닉스, 레버리지, 3, 하나금융지주 등등등 삼성전자도 순매수 들어와 있는 모습이라서 뭐 전체적으로 대형주들 위주의 움직임이 계속 나타난 것 같아요. 그리고 곱버스 매도가 일어났습니다. 네, 곱버스를 하게 되면 또 피곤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들 하셔야 되겠죠. 금융투자 쪽 넘어가 보면 레버리지 사고요. 곱버스 팔았습니다. 이제 시장을 상승 쪽으로 베팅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 살짝 들기 시작합니다. 물론 이제 중간에 좀 도망가는 그런 금융투자의 모습을 보긴 했습니다만, 그래도 네, 지금 현재 같은 상태라면은 얘네들이 매수해준 종목과 매도하는 종목들의 그런 어떤 편차만 잘 이용한다면 충분히 좋은 대응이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연기금이나 뭐 투신, 은행 이런 쪽 움직임들 잘 나타나고 있다 보시면 되겠죠.
외국인들은 어땠을까요? 삼성전자 순매수. 네, 삼성전자 이제 매수하기 시작했어요. 계속 사들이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은행주들 위주로 다 샀고요. 네, 그다음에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이 또 조금 사고 있는 모습이긴 합니다. 네, 그럼 요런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은행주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전기전자, 대형주 이런 쪽으로 위주로 매수를 많이 해주는 모습이고요. 역시 여기도 마찬가지 곱버스를 내다 팔았네요. 그리고 카카오, 한국항공우주, 현대건설도 팔았는데 뭐 이런 쪽에 매도가 조금 진행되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뭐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일단 외국인들은 매도 물량이 크지 않고 또 삼성전자 쪽으로 들어갔었던 매도 물량을 이제 매수 전환해서 바로 태세 전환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도 상황이라면은 아마 주가가 더 잘 움직여주지 않을까. 네, 그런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었죠. 그냥 올라가는 장을 그대로 즐기면 됐기 때문에 특별하게 뭐 막 서둘러서 매수해야 된다거나, 물론 조급한 마음은 들 수 있어요. 아유, 나만 띄워놓고 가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, 지금은 여전히 시장이 바닥권, 네, 그래서 계속 들쭉날쭉해야 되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면 기회는 또 온다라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라고, 절대 무리해서 대응하지 마시고요. 뭐라 그럴까요? 이제 약간 준비하고, 네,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절제된 매매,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시기라고 보시면 되겠죠. 즉, 지금 같은 때 올라간다고 따라가지 마시고, 네, 잘 기다렸다가 내 자리로 왔을 때, 내가 원하는 위치에 왔을 때 매수하는 전략들 세우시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. 네. 한 주간도 고생 많으셨고요. 네, 이번 주말에 또 푹 쉬시고, 네, 다음 주부터 또 새롭게 시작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 주는 연초라서 굉장히 어수선하기도 했고, 주식시장도 또 마음대로 안 움직이기도 했고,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좀 답답한 분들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, 자, 일단 주말 동안에 푹 쉬시면서 다 녹여내시고요. 자, 좋은 그런 에너지 충전을 하시고, 네, 이제 다음 주에 또 신나게 달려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잘 마무리된 거 축하드리고요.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내일 종목 진단으로 다시 올게요. 고맙습니다.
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.